A는 B이다. 이처럼 A가 C라면 이랬어. A는 B이다. 이처럼 A가 C라면. 여기서 시험 문제 뭐 낼까? 같은 단어 있죠, 그죠? 동어. 그리고 지시어도 있지. 내가 뭐라 했어? 지시어는 앞에 문장을 끌어오고자 하는 필자 의지라고 내가 분명히 얘기했지, 챕터 1에서. 그러면 앞에 새끼 끌어오고자 하는 필자 의지니까 A는 B이다. 이처럼 A가 C라면 이라면 넌 뭘 물어보겠니? 이렇게 물어봐요. 이게 뭐야? 형식적인 유의관계야. 유의어라고 합니다, 이걸. B와 C는 유의관계죠, 그죠? A는 B다. 이처럼 A가 C라면 B랑 C가 유의관계일 수밖에 없어. 형식적인 유의관계야. 유의어라는 건 비슷하다라는 얘기야. 자, QO 별표. 이런 것들을 잘 푸셔야 돼요. 자, 같이 볼게요. 자, 1인 주주가 회사의 대표이사가 되는 사례가 많다. 그죠? 1인 주주 A. A가 뭐가 된대? 대표이사가 되는 경우가 많다. 이처럼 지시어 잡고, 이처럼 1인 주주가, 즉 A가 회사를 대표하는 뭐가 되면? 기관이 되면, 오케이? 다시. 자, 1인 주주는 대표이사. 1인 주주가 이처럼 대표 기관이 되면. 보여요? 그럼 봐봐. A는 B, 이처럼 A가 C야. 그럼 시험 문제 뭐 나온다고? B랑 C를 유의어로 처리하는 능력을 물어보겠지. 자, 그러니까 B는 C냐? 그러니까 대표이사가 바로 대표기관이냐? 네가 착각하면 안 돼. 선생님, 사람이 무슨 기관이에요? 너의 뇌피셜이죠. 지문 피셜로 푸는 거야. 뇌피셜로 푸는 게 아니라 수능이란 건 네 멋대로 뇌피셜을 굴려서 하는 게 아니라 여기 나온 텍스트 그대로 보면서 하는 거야. 그죠? 텍스트를 읽는 능력을 평가하는 거지 너의 뇌피셜을 평가하는 게 아니라고. 오라는 얘기야. 알겠어? 혹은 그거 말고도 뭐야? 내용적인 유의어도 있을 수 있겠지. 봐봐. 식별. 식별은 뭐야? 뭘로 구별할 수 있어? 눈으로 구별할 수 있죠. 그죠? 식별. 그럼 뭐야? 고유하죠. 너 핸드폰 번호는 식별 가능하고 고유하고 그리고 중복되지도 않아. 그지? 당시 지문에 DNS spoofing이라는 지문이 있는데 IP 얘기를 하면서 식별, 고유, 중복되지 않아. 식별, 눈으로 구별해. 고유, 유니크하니까. 중복되지 않아. 같은 말로 처리해야 돼. 식별, 고유, 중복되지 않아. 네 주민등록번호 식별 가능. 고유하니까. 그리고 중복되지 않아. 같은 맥락에서 처리할 수 있는 것들이 알겠어요? 이런 것들이 내용적인 유의어라고 볼 수가 있겠지. 원래 글이라는 건 이런 식이야. 적층식 구성이에요. 이렇게 늘어나 계속. 그래야 네가 3층에 있을 때 당연히 1, 2층을 기반으로 만들어져. 4층을 그릴 때 1, 2, 3층을 기반으로 그려지는 거야. 그러니까 앞말을 다시 받아주는 그런, 내가 뭐라 했어? 응집적이라고 얘기했죠. 그죠? 그러니까 쫀쫀하게 글을 만들기 위해서는 지시어 같은 단어 유의어들로 구성을 할 수밖에 없어. 최근 트렌드가 뭐냐면 좀 짧은 대신에 좀 추론이 많거든. 그 추론은 바로 여기라고. 내가 분명히 챕터 1에서 얘기했잖아. A는 B다, B면 C다. 그럼 뭐라 그랬어?
소크라테스는 사람이다. 사람이면 뒤진다. 소크라테스 뒤졌다. 그럼 어떻게 돼요? 같은 단어로 만들어진 거야. 이게 추론이에요. 추론. 추론은 그렇게 어려운 게 아니라고. 알겠어? 그럼 이런 연습도 좀 해보자 라는 얘기야. 같이 볼까요? 이글루의 안은 밖보다 온도가 높다. 그 이유 중 하나는, 자, 지시어를 잡아요. 그러니까 무슨 이유야? 안이 온도가 높은 이유는 단위 면적당 태양 에너지를 지면보다 많이 받기 때문이다. 근데 이것만 가지고는 안 풀려. 그 다음 문장 하나 더 있죠. 이것은 또 지시어 잡고, 적도 지방이 극지방보다 태양빛을 더 많이 받으니까, 그지? 그러니까 태양빛을 더 많이 받으니까 태양 에너지를 더 많이 받는 것이고, 그러니까 안이 밖보다 온도가 높은 거야. 그러니까 세 문장을 연결해야 풀려. 첫 번째 선지는 뭐였어? 태양빛은 이글루의 실내 온도를 높이는 데 영향을 미친다라는 얘기는 태양빛이 더 많이 받으니까 태양 에너지를 더 많이 받고 태양 에너지를 더 많이 받으니까 안이 온도가 높다라는 얘기야. 그러니까 첫 번째 선지는 O다라고 보는 거죠. 지금 뭘 물어본 거야? 지시어를 통해서 연결할 수 있느냐를 묻고 있어. 두 번째 선지, 이글루의 얼음과 온실의 유리는, 자, 그러면 과에서 슬래시 쳐봐. 얼음과 앞. 이글루의 얼음과 슬래시. 그러면 얼음과 온실의 유리는 공통점이 있다니까 따로따로 찾아줘야 돼, 그지? 온실의 유리는 방출되는 복사파를 차단한다. 거기 1문단 밑에 세 번째 줄, 이를 온실 효과라고 하는데 온실 유리가 복사파를 차단하는 것 같다. 이글루도, 그죠? 하나는 능동으로 하나는 피동으로 썼어, 그지? 유리가 복사파를 차단해. 근데 두 번째 이글루 얘기할 때는 복사파가 얼음에 의해 차단돼. 오케이? 하나는 능동, 하나는 피동으로 썼잖아. 다시, 유리가 복사파를 차단해. 그럼 그 다음 문장은 복사파가 얼음에 의해 차단돼. 그러면 얼음과 유리의 공통적인 요소는 바로 복사파 차단이죠. 그죠? 그 대신 너무 똑같이 쓰면 너무 티나니까 하나는 능동으로 유리가 복사파를 차단해. 하나는 피동으로 복사파가 얼음에 의해 차단돼. 오케이? 이런 식으로 기술했다. 그래서 문장과 문장을 연결하면서 글을 읽어야겠죠. 둘 다 O입니다. 자, Q2 볼게요. 자, 연금제도의 목적은 나이가 많아 경제활동을 못하게 되었을 때 일정 소득을 보장하여 경제적 안정을 도모하는 것이다. 이를 위해 지시어 잡어. V 표시해봐. 이를 위해서는 뭘 위해서요? 여러분? 경제적 안정을 도모하기 위해서는, 그죠? 자, 경제적 안정을 도모하기 위해서는 사적연금이나 공공부조를 활용할 수 있다. 그죠? 그럼 병렬일 때 또 슬래시 치는 거야. 사적연금이나 슬래시. 즉 경제적 안정을 도모하기 위해서 우리는 사적연금도 쓸 수 있고 공공부조를, 공공부조 뭐야? 잘생긴. 습관이 돼야 된다니까. 잘생긴 유대종. 유대종은 잘생겼다. 수식 피수식은 주어 서술어처럼. 그럼 여기서 뭐야? 공공부조는 뭔데? 앞을 봐. 뭐라 돼 있어? 국가가 세금으로 운영하는 거야. 사적연금은 말 그대로 사적인 거고. 그럼에도 국가가 이 제도들과 함께 지시어 잡어. 이 제도들은 뭐야? 경제적 안정을 도모할 수 있는 사적연금이나 공공부조뿐만 아니라 공적연금을 실시하는 까닭은 무엇일까? 자, 그럼 몇 개 나왔어 지금? 경제적 안정을 도모할 수 있는 연금이 몇 개 나왔어? 경제적 안정을 도모할 수 있는 게 몇 개 나왔어? 사적연금, 공공부조, 공적연금. 오케이? 그럼 다양해, 안 다양해?
당시 시험 문제 나왔었어. 다양한 거 맞아? 다양하니 뭔데? 한둘이 아니면 다양해. 한둘이 아니면 다양한 거야. 세 개 나왔으니까 다양하죠. 그럼 첫 번째 선지. 공적연금제도가 시행된다고 하여 사적연금이 금지되는 것은 아니다. 그죠? 왜? 다 될 수 있잖아. 그죠? 함께 시행한다면. 하나는 O고요. 그럼 공적연금을 시행한 뒤에는 공공부조 폐지해야 돼? 아니, 같이 할 수 있잖아. 그래서 X. 뭘로 시험 문제 냈어? 이를 위해서는 이 제도들과 함께. 이를 위해서는 이 제도들과 함께. 즉 뭘 잡아야 돼? 지시어를 잡아야 풀 수 있게 만들어놨어. 보여? 이해돼? 자, 그 다음에 3번 보세요. 보세요. 분자 간 상호작용은 인력과 반발력에 의해 발생하는데 그 중에서 대부분 인력에 의해 일어난다. 자, 인력. 끌어당기는 힘에 의해서 지금 뭐가 일어나요? 분자 간, 분자끼리의 상호작용이 일어난대. 자, 그 다음 문장을 보니까 또한 인력은 분자 사이 거리가 멀어지면 감소하는데. 자, 인력은 뭐가 멀어지면? 분자 사이, 다른 말로 간이죠. 분자 간 거리가 멀어지면 감소한다. 이해돼? 야, 그러니까 멀어지면 감소한다. 양적 관계니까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죠. 분자 간 거리가 멀어, 인력이 감소해. 인력이 감소하면 상호작용도 감소하겠지. 너라면 뭘 내겠니? 봐봐. A면 B, B면 C. 뭐랑 뭘 내? 거리랑 상호작용을 내겠지. 상관이 없어, 있어? 상관이 있지? 상관관계를 물어봤어. 답은 X야. 이렇게 푸는 거야. 뭘로 냈어? 동어를 기반으로 냈지. Q1, Q2는 지시어를 기반으로, Q3, Q4는 동어를 기반으로 내는 거야. Q4를 볼게. 자, 유학은 성인이 되기 위한 학문으로 성학이라고 불린다. 성학은 뭐가 되기 위한 학문이야? 성인이 되기 위한 학문이야. 그죠? 성학을 통해서 성인이 되기 위한 학문인데, 성인은 뭐래? 밑에서 두 번째 줄 수기치인을 통해 천도와 합일된 그런 사람이 성인이다. 천도합일 경지. 그럼 성학은 천도합일, 즉 하늘의 도리와 합일된 사람이 되기 위한 학문이다. 이해돼? 자, 뭘로 연결했어? 성학은 성인이 되기 위한 학문이다. 이 성인은 천도합일자이다. 그러니까 성학은 천도합일자가 되기 위한, 하늘의 도리와 합한 사람이 되기 위한 그런 학문이다라고 성인이라는 단어로 연결하고 있잖아. 추론이란 게 그렇게 어려운 게 아니야. 결국에는 단어를 통해서 문장을 결합시키는 게 평가원이 물어볼 수 있는 추론인 거죠. 옵니다. 이해돼? 자, Q6을 보세요. 이건 찝찝하죠. 왜? 눈에 딱 안 띄어. 전제 없는 새로운 지식이 뭔지가 눈에 안 보여. 그지? 맞는 것 같긴 해. 그지? 요걸 잡아보자. 명확하게 잡아보자. 논증은 크게 연역과 귀납으로 나뉜다. 그럼 두 개를 갈랐어야지. 그지? 전제가 참이면 결론이 확실히 참인 연역 논증은, 자, 잘생긴 유대종. 유대종은 잘생겼다. 습관이 돼야 돼. 그럼 연역 논증이 뭔지 확인. 그러니까 잘생긴 유대종, 유대종은 잘생겼다. 수식 피수식은 주어 서술어처럼. 그지? 그럼 여기도 뭐야? 연역 논증은 전제가 참이면 결론이 확실히 참이면서 동시에 지식이 확장되는 것처럼 보이지만 실제로는 확인이다. 그죠? 마치 영어 구문이랑 비슷하죠. Looks like but. 그죠? 아니, 죄송합니다. 영어 편했어요. 자, 확인일 뿐이야. 연역은. 반면 귀납은? 그럼 귀납은 완전 상반이겠죠. 그죠?
전제가 참이더라도 결론이 확실히 참이 되는 것은 아니. 전제는 뭐라 했어? 앞에다 놓는 거라 그랬지, 그지? 앞에다 놓는 것이 참이라고 해도 결론이 참이 되는 것은 아니지만 지식을 확장해준다는 장점이 있다. 오케이? 자, 그럼 연역과 귀납 딱 나눠봐. 연역은 전제가 참이면 결론도 참. 귀납은 전제가 참이더라도 결론이 거짓일 수 있어. 그리고 연역이라는 건 확인이죠. 귀납은 확장이죠. 알겠어? 근데 잘 봐. 여러 귀납 논증 중에서 가장 널리 쓰이는 것은 수많은 사례들을 관찰한 다음에 슬래시. 순서를 잡을 때도 이렇게 슬래시를 쳐보는 거야. 여러 귀납 논증 중에 가장 널리 쓰이는 것은, 자 봐봐. 연역 있고 얘들아 누가 있어? 귀납이 있어. 근데 지금 포커스가 어디 있어? 연역이야 귀납이야? 얘기해봐. 우리 그런 거 했잖아. 연리가 아닌 점토류야 연리야? 논의 범주가 연리였었지? 그럼 여기서 논의 범주는 연역이야 귀납이야? 뭘 어디에 더 힘을 주고 있어 지금? 귀납이죠. 여러 귀납 중에 가장 널리 쓰이는 것은 수많은 사례를 관찰한 다음에 일반화하는 것이다. 그럼 관찰 다음에 일반화하는 것이다. 봐봐. 수많은 사례를 관찰한 다음에 이걸 뭐란데? 일반화시키는 것이다. 즉 뭐야? 우리는 수많은 까마귀를 관찰한 다음에 그것까지 관찰하지 않은 까마귀까지 포함하는 모든 까마귀는 검다. 이렇게 새로운 지식을 얻게 되는 것이다. 봐봐. 자, 내가 앞에다 놓는 걸 뭐라 그랬어? 다시 따라와. 귀납 논증은 전제가 참이라고 해도 결론이 확실히 참이 되는 것은 아니다. 그지요? 그럼 여기가 뭐가 되는 거야? 여기가. 여기 트랙이 무슨 뭐 전제죠. 수많은 사례, 수많은 까마귀 관찰, 어제 까마귀, 엊그저께 까마귀, 오늘 본 까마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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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마귀. 그래서 일반화시키는 거야. 이게 결론이죠. 그래서 모든 까마귀는 검다고 얘기하는 거야. 근데 뭐까지 포함해? 우리가 관찰하지 않은 까마귀, 즉 뭐야? 자, 이게 수많은 사례, 수많은 까마귀, 관찰한 까마귀야, 얘가. 그지? 관찰한 까마귀라고. 다시 따라와. 그러면 수많은 사례의 까마귀, 우리가 관찰한 까마귀, 이런 것들이 전제야. 그러면 관찰되지 않은 까마귀는 뭐에 없는 거야? 전제에 있는 거야, 없는 거야? 없는 거겠죠. 그러니까 1문단과 2문단을 연결해야 명확하게 풀려. 잘 봐. 사람들은 과학자들이 귀납을 사용하기 때문에 신뢰를 보낼 수 있다고 생각했다. 그러나 모든 귀납에는 논리적 문제가 있다. 문제점이죠. 왜? 수많은 까마귀를 관찰한 사례에 근거해서, 그러니까 이게 전제죠. 이걸 전제로 하여 모든 까마귀는 검다라고 정당화하는 것은 합리적인 것처럼 보이지만 looks like but, 그죠? 아무리 치밀하게 관찰해도 아직 관찰되지 않은 까마귀가 뭐야? 그러니까 전제 없는 새로운 지식이죠. 1문단에 나왔던 아직 관찰하지 않은 까마귀, 즉 전제 없는 거죠. 봐봐. 이게 전제임을 알아야 돼. 수많은 사례를 관찰한 다음에 이거. 순서야. 전제, 결론. 오케이? 전제, 결론. 이걸 끝까지 쭉쭉 끌어가야 돼. 처음에 나왔던 전제, 결론. 전제가 참이더라도 결론이 거짓일 수 있어. 즉 우리는 수많은 사례와 수많은 까마귀를 관찰했지만 아직 관찰되지 않은 까마귀가 있기 때문에 모든 까마귀가 검다라고 얘기하는 건 치명적인 오류의 문제가 있을 수 있지. 자, 내가 봤는데 24,347년 뒤에 까마귀는 노란색이야. 혹은 7,000년 전에 까마귀 한 마리 있었는데 그 까마귀는 흰색이에요. 뭐 씨발 이거 어쩔 건데, 그지? 그러니까 항상 오류의 가능성이 있다는 얘기야.
그게 바로 6번의 요 선지입니다. 전제 없는 새로운 지식이 귀납의 논리적 문제를 낳는다. 낳는다는 건 뭐야? 원인이죠. 그러니까 밑에서 두 번째 문단의 마지막도 때문이다로 끝난 거야. 아직 관찰되지 않은 까마귀, 전제 없는 것 중에 검지 않은 까마귀가 있을 수 있기 때문이다. 그게 문제를 낳는다. 오케이? 다시 연결해봐. 밑에서 두 번째 문단 다시 연결해봐. 그러나 모든 귀납에는 논리적 문제가 있다. 삐리리하기 때문이다. 내가 때문이다는 앞에 새끼와 연결해주라 그랬지. 결과 원인이잖아. 문제가 있다? 왜냐면 이렇기 때문이다. 왜냐면 전제 없는 새로운 지식이 있기 때문이다로 연결해야 돼. 그지? 그것 때문에 문제가 있다. 즉 문제를 낳는다라고 표현할 수 있겠지. 최소한 네가 문제를 풀 때 문제를 낳는다. 그럼 귀납의 논리적인 문제가 밑에서 두 번째 문단에 있고, 근데 뭐 삐리리하기 때문이다까지 해서 두 문장을 연결해야 관찰되지 않은 까마귀가 아마도 전제 없는 새로운 지식이겠구나라고 추론할 수 있어요. 그러려면 1문단의 전제와 결론을 끝까지 밀어붙여야 돼. 알겠어? 이게 어려운 문제입니다. 그래서 요 연습을 하는 것을 포커스로 잡으세요.